로켓 랩은 2006년 뉴질랜드에서 엔지니어 피터백에 의해 설립된 우주 발사체 및 위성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설립 당시 로켓 발사 경험이 전혀 없는 엔지니어들과 함께 오직 열정과 끈기만으로 로켓을 개발하며 문제가 생기면 포기하지 않고 해결하는 기업 문화를 구축했고 현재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 롱비치에 위치하고 있으며 2021년 스펙 합병을 통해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로켓랩의 핵심 정체성은 소형 위성 시장에 대한 집중인데요. 스페이스X가 대형 로켓으로 버스와 같은 대량 수송을 지향한다면, 로켓랩은 300km 정도의 소형 위성을 저궤도에 올리는데 특화된 정밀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통해 높은 발사 빈도와 낮은 비용을 달성하며 민간 기업, 정부 연구 기관 등 다양한 고객들에게 맞춤형 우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피터 백은. 로켓랩의 창립자이자 현시 이 o 로 특이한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정식 대학 교육 없이 독학으로 로켓 기술을 마스터한 자수 성가형 엔지니어라고 합니다. 그는 비즈니스 서적을 읽기보다는 본인의 엔지니어적 관점으로 회사를 운영하며 재무 담당자조차 로켓 엔진에 대한 깊이 있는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회사 전반에 걸쳐 엔지니어링 문화가 뿌리내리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기업이 커지면서 초기의 문화와 가치관이 희석되는 것을 가장 경계하며 로켓랩의 문화를 유지하는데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이는 그가 단순한 사업가가 아니라 기술과 철학을 통해 우주산업의 본질에 접근하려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점인 것 같습니다. 로켓랩의 사업 모델은 단순한 상업적 이익을 넘어 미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의 국가 안보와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요. 로켓랩은 미국 국방부와 같은 기관과 계약을 체결하며 국가 안보 관련 우주 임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는 로켓랩이 가진 두 가지 장점 때문인데요. 첫째는 잦은 발사 빈도입니다. 긴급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위성을 궤도에 올려야 하는 국방 임무에 로켓랩의 서비스는 유용하다고 합니다. 몇 달, 1년 이상 웨이팅을 해야 할 필요 없이 신속하게 위성을 궤도에 올릴 수 있는 기업인 것이죠. 정밀한 위성 배치 능력입니다. 스페이스X처럼 여러 위성을 한 번에 올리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시점과 궤도에 정확히 위성을 배치하는 전용 발사가 가능해, 군사 위성 운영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일시적인 상황으로 보이지만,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행정부 간의 갈등으로 인해 미국 정부가 스페이스X의 대안을 찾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리스크의 수혜주로 부상하기도 했는데요. 미국 정부는 대안이 없자 결국 스페이스X와의 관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었지만 로켓랩의 성공적인 중형 로켓 개발은 미국 정부의 새로운 전략적 선택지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로켓랩은 단순히 발사 서비스에 머물지 않고 우주 산업의 가치 사슬 전반을 아우르는 수직 통합 전략을 추구하고 있는데요. 일렉트로는 로켓랩의 대표적인 소형 발사체로 300km급 소형 위성을 저궤도에 올립니다. 현재까지 40회 이상 발사에 성공하며 높은 신뢰도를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포토는 위성을 자체 제작하기 어려운 고객들을 위해 위성 플랫폼을 통째로 제공하는 특정 고객 타겟 서비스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의 달 탐사 임무에도 활용될 만큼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뉴트론은 아직까지는 현재 개발 중인 중형급 재사용 발사체로 최대 13톤까지 탑재가 가능해. 스페이스X의 팰컨9와 경쟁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첫 발사는 2026년으로 계획되어 있으며 이 로켓의 성공 여부가 로켓랩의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릴 핵심 변곡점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로켓랩은 자체 위성 부품 제조 시설을 갖추고 태양광 패널, 항법, 장치 등 위성에 필요한 핵심 부품을 자체적으로 생산하며 원가 절감과 기술적 독립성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도 모든 면에서 기술력이 있다는 것이므로 높이 평가할점입니다 이러한 사업모델을 통해 로켓랩은 매출을 액 꾸준히 성장시키고 있으며 2 0 2 6년에 영업이익 흑자 전환, 2 0 2 7년에 순이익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로켓랩은 회사 초기부터 경쟁 우위와 시장 리스크에 대비 전략을 준비해 왔었는데요. 첫 번째는 선택과 집중 전략이었습니다. 로켓랩은 자금적인 부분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초기부터 소형 로켓 시장에 집중하여 기술과 경험을 쌓았는데요. 이는 대형 로켓 개발에 실패할 경우 엄청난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 리스크를 줄이고 반복 가능한 성공을 통해 자본을 축적하는 결과론 쪽으로는 현명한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번째는 밸류에이션 리스크인데요. 현재 로켓랩의 매출 대비 주가 PSR은 36배 수준으로 동종 업계 대비 높은 편입니다. 이는 뉴트론 로켓의 성공에 대한 시장의 높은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수 있습니다. 따라서 발사 일정 지연, 기술적 문제, 거시경제 악화와 같은 변수는 단기적인 주가 하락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성장 모멘텀인데요. 하지만 로켓랩의 성장 잠재력은 이러한 리스크를 상쇄하고도 남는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기도 합니다. 중형 로켓인 뉴트론이 성공적으로 발사될 경우 매출액이 급증하여 PSR이 빠르게 하락할 것이며 테마주가 아닌 실제 돈을 버는 기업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합니다. 로켓랩을 스페이스X와 비교를 안할 수가 없는데요. 단순히 스페이스X의 미니어처가 아니라 스페이스X가 만들지 못한 독자적인 시장과 사업 기회를 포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X와의 차별점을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 봤는데요. 하나는 초과 수요 시장의 유일한 대안이란 점입니다. 현재 우주 발사 시장은 스페이스X의 8컷 9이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면서 많은 위성 발사 고객들이 기약 없이 대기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는 마치 엔비디아의 GPU가 품절을때 AMD가 기회를 얻는 것처럼 로켓랩에게는 스페이스 X의 유일한 대안이 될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로켓랩의 일렉트론 로켓은 팔콘 라인의 대형 적재 용량이 필요 없는 소형 위성 고객에게 비용 효율적인 전용 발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는 라이드 쉐어로는 충족될 수 없는 고객들의 요구를 정확히 파고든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일론 머스크와 미국 정부 간의 긴장 관계는 정부 계약에 있어 스페이스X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야 한다는 논의로 이어졌다는 건데요. 로켓랩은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정부의 전략적 파트너로서 더큰 기회를 확보할 수 있고 이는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의 성장성은 어떨까요? 전문가들은 인류가 우주 진화의 매우 초기 단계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향후 5년간 최대 7만 개의 위성이 발사될 것으로 전망하며 위성통신 산업이 향후 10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는데요. 로켓랩은 단순한 로켓 발사를 넘어 지구상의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까지 우주를 경유해 물자를 운송하는 초고속 배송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또한 우주정거장이 정부 자산에서 상업적 자산으로 전환되는 흐름에 맞춰 우주 제조, 우주 내의 신기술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로켓 랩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양분됩니다. 낙관론은 피터백이라는 뛰어난 CEO의 리더십, 소형 시장 장악, 그리고 뉴트론 로켓의 성공 가능성에 기반해 로켓랩의 장기적 성장을 높이 평가합니다. 반면 신중론은 현재 굉장히 높은 밸류에이션, 적자기업이라는 수익성 문제, 그리고 엄청난 개발비 부담을 리스크로 꼽으며 변동성에 대한 유의를 이야기하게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로켓랩은 스페이스 X처럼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는 않지만 꾸준한 기술 개발과 전략적인 시장 포지셔닝으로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온 우주 기업입니다. 아직 적자라는 리스크가 분명 존재하는 기업이고 높은 주가는 유의해야 하는 점인데요. 하지만 우주 산업의 장기적인 성장을 믿는 투자자들에게는 흥미로운 기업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